사계절 썰매장. 남양주.
네? 남양주 시민이신가요?
아니요.
성인 몇 분 들어가실까요?
성인 한 명이에요.
아이들 두 명이에요?
네.
네, 지금 예약하셨을 때 보셨듯이 네. 네, 나가 지금 들어가시는 거 하셔서 이만 이천 원 결제합니다.
갈까요? 들어갈까요?
엄마 여기 있어요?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맞아.
몇 층이지? 오, 사 층. 오, 재밌겠다.
눈썰매가 아니다. 무리야.
세 명이에요.
세 분이실까요?
네.
카페? 안녕.
오빠 가자.
많다. 와! <laughs> 오, 빨라 빨라.
그대로 앉아 계세요. 멈출 때까지 앉아 계세요.
어, 하이는 그거 하면 되겠다. 오, 빨라.
이거 아니에요? 아까 직원분이 이거라고 하셨잖아요. 아빠. 아빠, 아빠,
그대로 앉아 계세요. 멈출 때까지 앉아 계세요. 자, 끝까지 앉아 계세요.
맞아요. 하이가 맞아요. 어쩌다 보니까 오늘 달리기 전에 손등 마운트 <laughs> 오늘 개시를 하네요.
야, 어떡해. 나 너무 무서워 보여.
무서워?
네, 앞으로만 오세요.
무서워?
줄 맞춰주시고요.
하이는 안 무섭지?
타셔야 돼요.
하이는 안 무섭지? 아, 모자 벗고 타야 돼?
자, 손잡이 잡으시고요. 완전히 멈추지 마시고요.
우와.
자, 썰매 있는 건 안에 집어넣고 발 빼고 앉으실게요.
네.
자, 손잡이 잡으시고요. 완전히 멈출 때까지 일어나시거나 손잡이 놓지 않아요. 다리 앞으로 눕히시고요. 출발합니다. 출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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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일어나겠습니다. 자, 썰매 반납해 주시고요.
와, 장난 아니게 재밌다. 와, 진짜 재밌다, 진짜 재밌다. 진짜 재밌다.
나 어.
우와, 재밌지? 하이야, 재밌지?
진짜 재밌어.
우와.
아니, 약간 바이킹 타는 것처럼 좀.
우와, 진짜 재밌지?
응.
어, 봤어?
드림 뭐라고? 또 타는 거 무섭다고?
넷.
아니 저 저기 첫 번째 언덕 넘어갈 때 너무 무섭다?
무빙벨트 탑승 시 적정 간격을 유지하여 탑승하고
아, 정들이.
나 이번에 소리 안 지르고 타봐야지.
시선은 도착 지점을 바라보며 썰매는 움직이지 않도록 손잡이를 꼭
아, 왜? 소리 지르고 타야 재밌지.
그런가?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가자, 가자, 가자. 오! 와.
자, 일어나겠습니다. 썰매끈 잡아.
<laughs>
그대로 앉아 계세요. 자, 일어나겠습니다.
아, 어, 내가 더 멀리 갔다.
자, 썰매끈 잡아주시고요.
가자, 가자, 가자.
아빠 이거 진짜 한 번 타면 십 년씩 느는 것 같아.
뭐라고?
십 년씩 느는 것 같아.
<laughs>
와.
말도 안 돼. 이거 한번 탄다고 왜 십 년이 늙어.
완전히 멈출 때까지 일어나시거나 손잡이 놓지 않아요. 다리 앞으로 좁히고 출발합니다.
자, 일어나겠습니다. 썰매끈 잡아주시고요. 출구로 이동하겠습니다.
잡으시고요. 완전히 멈출 때까지 일어나시거나 손잡이 놓지 않아요. 다리 앞으로 좁히고 출발합니다.
네.
출발.
아 진짜. 와. 야! 잘 찍혔는 것 같아.
네, 자, 일어나겠습니다.
오늘 나, 나 이제 안 무서워.
썰매끈 잡아주세요.
어.
아, 재밌어.
손님 밖으로 나가셔야 됩니다. 자, 멈출 때까지 앉아 계세요. 끝까지 앉아 계세요. 자, 일어나겠습니다.
와, 하이 엄청 내려왔네.
썰매끈 잡아주세요.
하지 않습니다. 출발합니다.
자, 멈출 때까지 앉아 계세요. 네, 자, 일어나겠습니다. 썰매끈 잡아주세요. 자, 썰매 멈출 때까지 앉아 계세요. 네, 자, 일어나겠습니다. 썰매끈 잡아주세요.
와, 미겼다, 미겼다, 미겼다.
어, 다리 앞으로 좁히고 출발합니다.
간다, 끝까지 간다, 끝까지 간다.
아! 가자!
자, 끝까지 앉아 계세요.
가자! 아이, 멈췄어.
네, 자, 일어나겠습니다. 썰매 끈 잡아주시고요.
아이, 멈췄어.
자, 출구에
<laughs> 아, 저 친구 우리가 하려는 거 했다. <laughs> 뒤집어서 시작하려고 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아빠 가야 멀리 갈 거야.
출발.
우와!
그대로 앉아 계세요.
아, 나 왜 안 가, 이거밖에.
자, 일어나겠습니다. 썰매 끈 잡아주세요.
물 뿌렸으니까 아빠 빠르겠지?
당기지 마세요.
멈출 때까지 앉아 계세요.
끝까지!
자, 이동하겠습니다.
땡!
오른쪽 출구로 이동할게요.
<laughs> 나 끝까지 왔다.
와, 몇 번 탔어요?
끝!
아빠 오 번?
와, 오빠 완전 시원해. 나
마지막. 따로따로.
자, 높은 코스는 마감됐습니다. 자, 썰매 멈출 때까지 앉아 계세요. 그대로 앉아 계세요.
<laughs>
네, 출발하겠습니다. 자, 높은 코스는 마감되었습니다. 낮은 코스 탑승 가능합니다.
하이 하이 마지막.
자, 낮은 코스 사십오 분에 마감됩니다. 낮은 코스는 사십오 분에 마감하겠습니다. 자, 멈출 때까지 앉아 계세요. 그대로 앉아 계세요. 자, 일어나겠습니다.
아!
자, 높은 코스 마감됐습니다, 친구들. 높은 코스.
<laughs> 높은 코스보다 낮은 코스가 오 분 늦게 와가면서 마지막으로 한번 낮은 코스도.
자, 멈출 때까지 앉아 계세요. 그대로 앉아 계세요. 자, 멈출 때까지 앉아 계세요. 그대로. 네, 자, 썰매 이제 반납하겠습니다. 썰매 마감됐습니다.
짐 저기 있어요. 잘 탔다. 세 시간 동안 쉬지 않고 탔다.
와.